중년이 되면 갑자기 달라지는 인간관계. 중년이 되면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사람이 싫어진 것도 아닌데 연락이 줄고 약속이 줄고 어떤 관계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예전엔 연락이 뜸하면 불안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편해졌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왜 중년이 되면 인간관계가 갑자기 달라지는지 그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장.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니라 에너지가 달라졌다. 중년의 하루는 짧습니다. 체력은 회복이 느려지고 해야 할 일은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일이 즐거움이 아니라 소모로 느껴질 때가 많아집니다. 예전에는 퇴근 후에도 사람을 만났고 주말도 약속으로 채웠습니다. 그게 사회성이고 인맥이고 성실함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건 더 많은 관계가 아니라 덜 지치는 관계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장. 관계를 유지하는 기술보다 정리하는 기준이 생긴다. 젊을 때는 관계를 유지하는 게 능력처럼 느껴졌습니다. 연락을 꾸준히 하고 생일을 챙기고 모임에 빠지지 않는 것. 하지만 중년이 되면 관계가 늘어날수록 삶이 복잡해진다는 걸 경험합니다. 그래서 중년은 관계를 좋다 나쁘다로 나누지 않고 지친다 편하다로 나눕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기준이 생깁니다. 만나고 나면 기운이 빠지는 사람, 계속 설명해야 하는 사람, 만나기 전부터 마음이 무거운 사람. 이 기준이 생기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삼 장. 설명이 귀찮아지면서 관계가 달라진다. 중년이 되면 설명할 일이 많아집니다. 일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이미 설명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나서까지 내 상황을 설명하고 내 선택을 해명하고 내 감정을 정리해줘야 한다면 그 관계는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중년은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에게 더 끌립니다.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게 중년의 인간관계입니다. 사 장. 관계의 속도가 안 맞으면 멀어진다. 중년의 인간관계는 속도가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급하게 친해지고 빠르게 가까워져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 관계가 빨라질수록 부담이 됩니다. 너무 자주 만나자고 하는 사람, 감정적으로 빨리 가까워지려는 사람, 내 시간을 쉽게 쓰는 사람, 이런 관계는 좋은 사람이라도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중년이 되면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리듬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 장. 결국 남는 관계는 함께 있어도 편한 사람이다. 중년이 되면 관계의 기준이 단순해집니다. 대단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뭘 해주지 않아도, 가끔 연락해도 어색하지 않아도, 그냥 함께 있으면 기운이 차분해지는 사람. 중년의 인간관계는 화려하게 넓어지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깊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사람이 줄어드는 게 외로운 게 아니라 나를 지키기 시작한 거라는 걸. 중년이 되면 인간관계가 달라집니다. 그건 사람이 변해서가 아니라 삶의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는 능력보다 나를 지치게 하지 않는 관계를 고르는 기준. 오늘 이야기 중에서 당신에게 해당되는 순간이 있었나요? 인생다시보기.